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아주 기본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답을 한번 마음속에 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삼성전자 왜 투자하십니까? 삼성전자 왜 투자하세요? 삼성전자 얼마까지 생각하십니까? 삼성전자 내년에 15만원 가면 많이 갔다고 생각하세요? 삼성전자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 것 같습니까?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거기에 대한 답을 좀 드리고자 해요. 제가 저는 삼성전자를 15만원, 20만원에서 끝낼 생각이 없어요. 자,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담력, 예, 멘탈, 물론 떨어지면은 조정받으면 멘탈이 필요했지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께서 담력, 왜냐? 이제 내년 되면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수익 구간으로 다 들어가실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뭐가 필요하다? 담력이 필요하다. 그 담력을 만들어 드리는 영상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달을 좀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 자, 메타버스가 시대가 열린다고 합니다. 메타버스 시대가 열린다. 메타버스 시대. 아, 메타버스 시대가 열리면 많은 사람들이 그 생각만 해요. VR, AR, 뭐 아바타 이런 거 뭐 뒤집어 쓰고 이렇게 뭐 보는 거. 근데 사실은 메타버스를 설명을 그런 쪽으로 지금은 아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걸로 설명을 하지만 그건 사실 메타버스의 단면에 불과한 겁니다. 사실 궁극적인 메타버스는 뭐냐면 다양한 기술을 융합해서 현실과 디지털의 동질화를 구현하는 것. 아이고 어려워. 백만장자님 뭐 현실하고 디지털을 어떻게 동질화 시켜요. 뭐 아이 무슨 그게 뭐냐면, 자, 예를 들어 볼게요. 가령 집에 있는 사람이 제가 집에 있어요. 집에 있는데, 자, 내 친구가 카페에 있어. 강남 로데오 거리에 있어요. 저는 이제 만약에 부산에 있고, 그런데 둘이서 뭐 바둑을 한 판 두고 싶어. 예를 들어서 바둑을 한 판 두고 싶은데 어떻게 둡니까 그거를. 그런데 그게 가능하다. 예, 홀로그램으로, 예, 친구 앞에 내가 나타나서 카페에 있는 친구 앞에 나타나서 바둑도 두고, 예, 오목도 두고, 예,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가능해지는 게 이게 사실은 메타버스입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인터넷 시대, PC 시대에서 모바일 시대, 지금 모바일 시대로 넘어왔지 않습니까? 여러분하고 저하고 모바일로 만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플랫폼, 예, 인터넷 PC의 플랫폼에서 휴대폰이라는 플랫폼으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자, 네이버, 카카오 우리 검색 엔진에서 유튜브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런 넘어가는 플랫폼에서 새로운 플랫폼으로 메타버스가 자리매김할 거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메타버스의 기본 인프라가 뭡니까? 예, 메타버스의 기본 인프라가 바로 메모리 반도체예요, 여러분. 메타버스를 세상을 구현하려면 메모리 반도체가 가장 기본이 되는 인프라입니다. 근데 메타버스 구축을 위해서 많은 회사들이, 예, 많은 데이터 센터 업체들이 또 많은 enterprise 기업들이 뭘 해야 됩니까? 서버에 투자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서버에 투자하려면 메모리 반도체가 많이 들어갑니다. 최근에 서버 쪽에 어떻습니까? DDR5도 아니고 DDR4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나는 건 뭐예요? 메타버스 때문에 이걸 구축하려고 하니까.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AR, VR은 메타버스 시작도 아니다. 결국에는 그 홀로그램 그 시대가 와야 되는데, 자, 너무 너무 나간 거 아니에요, 백만장자님. 자, 이게 나오려면 여러분 아직 몇 년 남았어요. 뭐냐? 5G로는 안 돼요. 자, 6G 시대가 되면 6G 시대의 핵심 서비스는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그래서 모바일에서 메타버스로 넘어가면서 이게 이제 핵심 서비스가 되면 제가 말씀드린 그 홀로그램이 가능하게 되는 서비스가 바로 이 6G 시대, 이 6G 시대가 바로 메타버스의 시대, 이 6G 시대가 바로 예, 삼성전자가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level up 되는 마지막 4차 산업혁명에 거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그 시대가 바로 6G 시대인데, 그게 핵심이 메타버스로, 메타버스도 뭐 핵심은 아니죠. 메타버스뿐만 아니라 뭐 자율주행, 스마트 시티 이런 것들이 열리는데, 그런 거에 기본 인프라에 뭐가 들어간다? 메모리 반도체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메타버스 이 6G를 구축하려면 어마어마한 서버와 데이터 처리 장치가 필요하다는 게 바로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5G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팩토리 같은 B2B 이런 서비스에 집중을 했다면, 아직까지 스마트 팩토리가 뭐 많이 된 것도 아니지만 이 6G 시대에는 초연결, 초실감 이런 메타버스 서비스를 중심으로 한 B2C, B2C는 뭡니까? 기업과 소비자 간 직접 거래가 시장이 크게 활성화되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큰 시장. 자, 이게 그런데 언제 상용화 되냐? 이게 또 궁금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2028년 정도가 되면 상용화가, 아직까지 먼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이 2028년이 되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차들이 이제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죠. 자, 여기 보시면 6G를 통해서 달성되는 미래상입니다. 이게 뭐 초성능, 초대박, 초공간, 초정밀, 초지능, 뭐 초신뢰, 뭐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일단 6G 시대가 되면 1테라 BPS급 전송 속도, 예, 그래서 홀로그램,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홀로그램, 이 비대면의 오감 실감하는 그 콘텐츠가 가능해진다. 이게 6G에서 기술적으로 초성능으로 해서 가능해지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마어마하겠죠, 반도체가. 예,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인공지능 무인 팩토리, 예, 스마트 공장인데 이제 인공지능으로, AI로, 여러분 AI 인공지능으로 공장이 돌아가려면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 많이 들어가겠죠. 또 어쨌든 기본 베이스가 반도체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뭐 AI 반도체뿐만 아니라 많은 반도체를 삼성전자 직접 설계하고 만들고 있기 때문에 파운드리까지 하죠. 앞으로 파운드리 수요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죠. 예, 그거의 기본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초공간, 예, 뭐 이런 뭐 드론 택시 같은 거. 왜냐면은 공중 10km까지 확대돼서 통신 범위가 늘어나기 때문에, 예, 뭐 플라잉 카라든지 뭐 드론 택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충분히 가능한 시대가 또 열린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원격 제어인데, 지구 반대편에도 실시간으로 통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통신이 가능하다는 건 뭡니까? 예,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죠. 아주, 그러니까 이게 자동차 같은 경우에 시속 뭐 100km, 많게는 뭐 120km, 뭐 저 같은 경우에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 뭐 100km 딱 하고 있지만, 예, 저는 법을 아주 준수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제 100km로 달리는 차가 진짜 뭐 1초, 2초 늦어지면, 이렇게 보면 지금 6G, 4G 같은 경우에 5G도 좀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약간 좀 늦잖아요. 뭐가 이렇게 반응 속도가. 근데 6G에서는 정말 거의 실시간으로, 지금 5G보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50배 정도 빠르다고 하거든요, 속도가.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5G 망에서는 한 8초에 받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20기가짜리 영화 파일이면 6G에서는 0.16초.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개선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뭐 인공지능 스마트 시티 여기 나오는 자율주행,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모든 것들이 실현되는 게 바로 6G에서 실현이 된다는 거. 이것이 실현되려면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기본 인프라의 핵심 바로 메모리 반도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는 거. 그런데 여기서 이 메모리 반도체가 또 교체 수요까지 오겠죠. 이게 다 이루어지려면 2028년부터 6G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하더라도 이게 계속 모든 어떤 스마트 시티화 되고 깔리려고 전 세계가 디지털화, 현실과 디지털이 같이 합쳐지는 시대까지 가려면 수십 년이 저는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와중에 삼성전자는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밖에 없죠. 어디까지 갈지, 얼마나 갈지 정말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 다시 이제 제가 제일 처음 했던 질문, 삼성전자 왜 사십니까? 언제까지 투자하실 겁니까? 왜 투자하실 겁니까? 에 대한 질문에 모든 질문에 대한 제가 답은 아니겠지만 이게 바로 우리가 삼성전자를 투자해야 되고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핵심 요소. 자, 그게 뭐다? 바로 6G의 시대가 우리에게 눈앞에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핵심은 메타버스인데, 메타버스도 핵심으로 자리 잡은데 그 메타버스의 기본 인프라는 바로 메모리 반도체라는 거. 예, 메타버스 구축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서버 투자, 6G의 시대가 열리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와 서버 투자, 그 기본에 메모리 반도체가 깔린다는 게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